여보라! 문재인을 끌어내려라!
저희 좌측으로 좀 이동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능지 초청하라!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한 발자국만 뒤에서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치세요.
야, 이거 햇살 여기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한 발자국만 뒤에서 부탁드릴게요.
한 발짝 뒤로 가래.
왕이라고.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불편하시더라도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행렬 양쪽으로 자리를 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청와대는 과거 조선시대 경복궁의 후원이었습니다. 세종 임금 때 처음 만들어졌으며 단순히 휴식 공간 외에도 국왕을 호위하는 정예 군사들이 훈련을 하는 연무장과 인재를 선발하는
네, 저희 양
아이고 더워라.
과거 시험장이 있었습니다. 또한 민생을 살피고 백성들의 노고를 경험하기 위해 국왕이 직접 농사를 짓는 장, 친경지가 있었습니다. 국민의 품으로 돌아온 오늘날의 청와대, 경복궁 후원은 백성들의 민생을 살피는 애국정신의 공간과 조국 환경을 감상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불편하시더라도 행사의